물의 가치를 높입니다. 가장 깨끗하고 가장 과학적인 물. 리아제로 다목적 수소 살균수기를 통해 만날 수 있습니다. 리아제로는 흐르는 물을 순식간에 살균수로 바꾸는 세계 최초 수소 살균 시스템입니다. 리아제로는 수중 방전을 통해 물을 플라즈마 이온 상태로 만들고 여기서 발생한 음이온을 활용합니다. 물을 백금 전해조로 분해, 그로 인해 발생한 고농도 수소수가 각종 세균들을 일 분 안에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살균, 생활 속 모든 위생 문제를 간단히 해결합니다. 리아제로 다목적 수소 살균수기는 일반 살균 소독제 사용 시 발생되는 화학 성분으로 인한 냄새와 피부 손상이 없습니다. 또한 환경 호르몬을 배출하지 않는 건강한 살균수를 생성합니다. 작지만 세련된 디자인, 두 가지 타입 용기 구성으로 주방과 욕실, 그 어떤 좁은 공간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용기 없이 카트리지만을 분리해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리아제로 다목적 수소 살균수기는 우리 주방을 지켜줍니다. 과일, 채소 살균은 물론 남아있는 농약까지 말끔하게 제거. 행주, 수세미, 섬유 조직에 껴있는 세균들, 식기와 도마에 붙어있는 세균까지 완벽하게 살균합니다. 리아제로 다목적 수소 살균수기는 우리 아이의 건강을 지켜줍니다. 아이의 입과 손이 닿는 장난감, 피부의 옷들을 손상 없이 살균합니다. 리아제로 다목적 수소 살균수기는 우리 집 욕실을 지켜줍니다. 칫솔 살균으로 가족 간 충치균 전염 방지, 같이 신는 욕실 신발 살균, 세면대와 욕조 등 욕실 전체를 매일매일 안전하고 깨끗하게 정화합니다.
우리 가족 건강과 우리 집 환경을 위한 가장 확실한 선택. 리아제로 다목적 수소 살균수기.